큰 의미를 두고 있진 않아요. 악플에 대해서 너무 순하게 볼을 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고 있진 않아요. 악플에 대해서 너무 순하게 볼을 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뭐 일단 다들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어, 많이 힘들었고 그 상상 그 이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상대 팀들과 부딪히면서 많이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을 텐데 어, 한국이 조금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몸싸움을 하면서 이겨내고 그런 부분이 좀 부족했던 것 같은데 어, 이런 훈련을 통해서 상대를 좀 이길 수 있는 그런 퍼센테이지를 많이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물세 명이 확정이 되고 나서 어, 수비적인 미팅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팀적으로도 그렇고 수비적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데 또 그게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희가 많은 대화를 통해서 네, 잘 나가, 잘 갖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부담되기도 하지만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즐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을 즐기지 못하면 어, 좀 창피도 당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쓰리백이든 포백이든 저희가 그 상황에 맞게 그 또 상대팀들에 맞게 뭐 감독님이 결정을 하신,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많은 대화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훈련 때도 그렇지만 훈련 전에 미팅할 때도 그렇지만 좀 더 공격수들한테 엄격하게 어, 하자고 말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어, 저희가 했던 그런 경기들을 보면 비난이 따를 수밖에 없었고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물론 책임감도 느끼고 있지만 어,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월드컵이기 때문에 그 월드컵을 통해서 좀 반전을 일으키고 싶습니다. 뭐 일단 간격이 굉장히 멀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간격 부분을 조금 좁히고 상대가 볼을 잡았을 때 저희가 두세 명이 갈 수 있는 그런 간격을 좀 유지한다면 어, 그래도 조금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큰 의미를 두고 있진 않아요. 악플에 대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뭐 동기부여가 되고 그런 건 없지만 분명한 건 이제 스웨덴전 그리고 멕시코전, 독일전 정말 그 세 경기를 어, 제 인생을 걸고 몸을 던져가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부분을 제일 중요시하게 여기고 있어요. 지금 저희 서-, 수비수들도 그렇고 운동할 때도 그렇지만 상대 공격수들을 좀 짜증나게 해야 되고 그 선수들한테 조금 뭔가 아, 우리가 이 정도다라는 그런 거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너무 순하게 볼을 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볼리비안전도 그렇지만 세네갈전도 그렇지만 정말 스웨덴전에서는 저희가 그렇게 쉽게, 어, 상대 공격수한테 제압당하지, 제압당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겨야지 저희 팀의 또 분위기가 많이 올라갈 거고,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승리에, 어, 의미를 둬야
근데요, 그러면은 이게 뭐, 이 신태용 감독의 어떤 그런 문제보다는 더 큰 이게 구조적인 문제로 접근을 해야겠군요. 그러니까 이게 감독 바뀐다고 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어, 그렇죠.
그죠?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은 신태용 감독이 상당히 지금 비판의 중심에 있는데, 어, 지금 한 선수를 만드는데 나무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네.
씨를 뿌려서, 예, 나무가 이제 성장을 해서 큰 나무로 이제 성장하는 데는 일정한 시간이 이제 필요한데, 한국 K리그는 어, 지금 오래전부터 켜켜이 지금 쌓였던 그 부정적인 부분들이 결국은 대표팀 경기력에 어, 어떻게 보면 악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판의 시각이 국민들이 정확하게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최근 들어서 물론 대표팀의 경기력에 대한 문제를 어, 지적함에 있어서 어, 그 감독이라든가 또 기술위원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에 대한 비판적 시각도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높습니다만, 이제 축구협회에 대한 불만 수위도 굉장히 높아지는 것도 바로 어, 그런 현상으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어. 근데요, 그 제가 이거 여쭤본 게 사실 그 지금 뭐 히딩크 감독을 원하는 축구 팬들도 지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히딩크 감독이 원하면 복귀할 수 있다, 지금 뭐 이런 언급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게 감, 그렇다면 뭐 히딩크 감독이 와도 뾰족한 수는 없지 않을까 해서 여쭤본 거였거든요.
네. 음, 사실은 히딩크 감독이 오면 우리가 이제 스왓 기법을 갖고도 이렇게 또 분석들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아, 사실은 히딩크 감독이 오면 저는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것이 많다고 저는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첫째는 한국 축구 대표팀이 이번 유럽 평가전 두 경기를 했는데요.
아하, 예. 예. 예.
모로코 경기 때 시청률이 정말 부끄러운 거거든요. 육 퍼센트밖에 안 나왔습니다. 어, 그 프라임 타임에, 타임에 어, 열 시 반에 중계를 했는데 어, 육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는 것은 축구가 그만큼 상업적 가치가 떨어졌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예.
그 다음에 러시아 경기 때도 십 퍼센트밖에 나오질 않았어요.
아. 아.
제가 한참 중계방송 해설자로 활동할 때요.
예.
그 월드컵 중계방송을 하게 되면 사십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시청률이 높아졌었어요.
그렇죠. 어디 가든 그거 틀어놓고 있었죠.
어, 그럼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한 자리 숫자로 떨어지는 이러한 그 상황이 됐는데, 이것은 곧 축구, 제가 산업이라는 얘기를 자꾸만 하는데요.
예.
이천십삼 년도에 정몽규 회장이 대한축구협회장 될 때 축구협회가 축구의 상업적 가치를 앞세워서 한 천억이 넘는, 천백억 가까이 되는 그런 매출을 올렸었는데요.
네. 예.
어, 지금 최근 들어서는 한국 그 축구협회, 그냥 대한축구협회가 매출이 천억 미만, 칠팔백억대로 지금 떨어졌고요.
어.
지금 연 이 년 지금 적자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어, 각 구단들도 투자를 하질 않지만, 어, 대한축구협회가 적자로 전환되면서 이 축구 어떻게 보면 산업은 이것은 지금 현재도 지금 위기라고 지금 난리인데요.
예.
삼 년 뒤, 오 년 뒤는 더 심하게 되겠죠.
어.
어, 그러니까 이 축구 행정에 대한 비판적인 목소리가 굉장히, 어, 커질 수밖에 없고, 어, 이런 시각에서 이제 히딩크가 많이 오게 되면 아마도 히딩크 효과 때문에 시청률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예.
그리고 축구협회의 상업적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스폰서가 최근 몇 년 동안 십, 열네 개의 스폰서가 열한 개로, 그 다음에 아홉 개로 이렇게 줄어들고 있거든요.
아. 예.
히딩크가 오게 되면 시청률이 상승과 더불어서 월드컵 특수라는 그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국민들이 이제는 한국 축구의 수준을 잘 알기 때문에 히딩크가 대표팀 감독을 맡더라도 사 강이나 팔 강이나 십육 강 이렇게 쉽게 뭐 할 거라고 보질 않고요.
아. 예. 아, 기-, 기대가 높지 않을 것이다.
축구협회가 지금, 네, 축구협회가 워낙 지금 부정부패에 만연된 지금 그 집합체로 지금 국민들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하. 예. 음.
축구 그러면 바보, 축구 그러면 썩었다라고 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염증이 히딩크 감독이 오게 되면 좀 긍정적인 시각으로 이제 변할 수 있는 그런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해서 어, 많은 이제 팬들이나 또 전문가들 중에 저도 뭐 이제 그런 그 지금 입장이었었는데요.
예.
히딩크 감독이 오면 좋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기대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도 축구협회는 거짓말을 하고 또 히딩크 감독에 대해서 또 선을 긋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의 불만 수위는 더 높아지고 또 평가전에 대한 경기력이 형편없어지다 보니까 또 국민들이 냉소적이고 말이죠.
예.
그러면서 축구는 결국은 시청률이 추락하고 그리고 또 상업적 가치는 더 떨어지고 아마 이제 십일월 달에 또 평가전이 있고요.
어.
그리고 십이월 달에 동아시아 대회가 있거든요.
예. 예.
북한, 중국, 일본, 한국 사 개국 친선 경기라는데 지금 십일월 달에 그러면 주전 선수들이 지금 대부분의 해외파 선수들이 뛰지를 못하고 있는데 십일월 달에는 그러면 경기력이 나아질 것인가? 그리고 십이월 달에 동아시아컵은 또 잘 넘어갈 것인가?
음.
과연 월드컵까지 이대로 지금 갈 것인가? 뭐 국민들은 상당히 지금 불만이 높아지고 상당히 지금 협회는 힘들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 그러니까 신문선 교수님 말씀을 종합해보면 축구 이러다가 결국 비인기 종목으로 추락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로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렇죠. 저는 축구는요, 축구 산업적인 측면에서의 가치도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대한민국 축구는 대한민국의 국기입니다.
네. 그렇죠. 예.
우리가 해방전에도 일제 어, 그 시대 때도 말이죠.
예.
일본에 이 맞서서 민족 정신을 함양시켰던 것이 축구 아닙니까?
예.
그리고 어려울 때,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도 축구를 통해서 우리는 국민이 하나가 됐었어요.
예.
이 축구가 갖고 있는 상업적 가치 외에도 축구가 갖고 있는 이 어떻게 보면 문화적 컨텐츠로서의 힘은 이게 막강한, 막강한 거거든요.
예.
이거는 비단 우리나라에서 제가 하는 얘기뿐이 아니라 유럽에서도 프랑스와 독일은 오랫동안 전쟁을 했었고 우리가 버블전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프랑스가 늘 독일한테 그 어떻게 보면 공격을 받고 전쟁을 치르면서 어려운 상황이 됐을 때 이것을 극복하게 했던 것이 바로 이 스포츠 갖고 국가적인 어떤, 어떻게 보면 힘을 키웠고 그것을 또 국가적으로 어떻게 보면 국력을 키우는 모티브로 썼던 거거든요. 축구의 이 현상은 저는 심각하게 보고 있고 이 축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위기로 왔던 것은 결국은 시장적인 논리보다도 행정적인 시각에서 보면 이것이 잘못된 것이 결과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커졌다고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까 이제 나무 얘기를 했잖아요.
예.
나무가 성목이 되는데 오랜 시간이 가는데 한국 축구가 아시아의 맹주였었고 월드컵 본선의 단골로 이렇게 오지만 이렇게 슬럼프로 빠지고 침체됐던 이런 부분들이 축구협회가 눈을 가리고 귀를 막고 말이죠.
음. 예. 예.
결국은 오랫동안 독재를 하면서 생겼던 이런 심각한 문제가 한국 축구 대표팀 또 프로축구, 그다음에 프로축구 밑에 있는 아마추어 축구 모든 부분들이 결국은 긴 슬럼프 속에 빠지는 이런 심각한 문제로 작용됐다. 이제 이런 거죠. 거기에다가 모든 미디어들이 뭐 이미 보도를 했습니다만 축구의 부정부패가 만연됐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각성을 하거나 반성을 하지 않는 이러한 지금 심각한 문제들이 겹치면서 대표팀의 지금 어, 그 어떻게 보면 발걸음은 더욱 무거워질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지금 누군가는 그렇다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정명, 정몽규 축구협회장이 그러면 책임을 지고 사퇴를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어, 저는 정몽규 회장이 정말로 심각한 결정을 해야 될 부분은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
이천십삼 년도에 정몽규 회장이 대한축구협회 회장에 어, 선거에 나오면서 공약했던 것 중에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 당시에 천억이 좀 넘는 매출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축구 산업을 얘기하면서 삼천억으로 늘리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어, 근데 지금 천억 미만인 팔백억대, 칠백억대로 떨어졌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이 년 동안 또 적자라고 얘기를 했고요.
예.
그리고 축구협회는 앞서도 얘기를 했지만 프로스포츠는 이미지를 못 갖고 먹고 사는 곳입니다.
예.
근데 축구 그러면 부정부패한 집단, 그리고 승부 조작을 했고
음.
이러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것이죠.
예.
상업적 가치가 이렇게 추락을 하고 저희가 공약했던 부분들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지질 않았고 그다음에 최근에 있었던 슈틸리케 감독이 한국 대표팀 감독을 맡아서 중도에 실패를 해서 가지 않았습니까?
예.
월드컵 본선까지 연봉 계약을 해서 잔여 연봉을 근 이십억에 가까운 돈을 또 지출을 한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또 신태용 감독 새롭게 계약을 해서 또 연봉을 지급을 하고 적자 투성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지출 요인이 발생이 되는데 행정에 대한 투명성 그리고 책임성 뭐 이런 부분에서 어, 이야기를 한다면 정몽규 회장 입장에서는 지금 국민들의 입장에서 정몽규 회장 퇴진하라고 얘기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거기에 동의를 합니다.
음. 음.
네. 자, 그러면은 결국 일단 하나씩 한번 푼다는 의미에서 히딩크를 어떻게든 한번 영입하는 방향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요. 그죠?
음, 제가 볼 때는 신태용 감독과 축구협회 입장에서 보면 십일월 달 평가전 그리고 십이월 달에 있게 되는 동아시아 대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 예.
계약된 건 물론 중요하죠.
예.
자, 조그만 구멍가게를 하더라도요. 조그만 커피숍을 하더라도 계약은 했는데 시장 조사를 잘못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시장이 바뀌었어요.
예.
근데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또 집기도 들여놔야 되는데 불을 보듯이 이것을 계속 밀고 나가면 망하는데 그것을 계속 해야 될까요?
어, 어, 어.
지금 이 상황은 어떻게 되겠지?
예. 예.
어떻게 되겠지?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예.
제가 지금 학교에서 연구하고 있는 것은 경기를 데이터와 영상 분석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고 그 다음에 과거에 잘못된 것을 우리가 찾아내는 거거든요.
예.
슈틸리케 때와 비교해서 지금 신태용 감독으로 바뀌고 나서 슈틸리케의 여덟 경기, 최종 예선 여덟 경기를 소화했거든요.
예. 예.
신태용 감독이 두 경기를 했고요.
예.
그리고 평가전 두 경기를 했는데 슈틸리케가 못한다고 비판을 했었는데 그 슈틸리케 때의 경기력 지수와 지금 신태용 감독이 치른 그 경기에 대한 그 평균값을 비교해 보면
예. 음.
나아진 부분이 없다는 거죠.
예.
이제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음, 향후 다가오는 월드컵에서
알겠습니다. 예. 어.
그 지난번 월드컵 때 우리는 역사적으로 뭐 이미 그 저 얻은 게 있잖아요.
예. 예.
조광래 감독에서 최강희 감독으로, 최강희 감독에서 홍명보 감독으로 가서 결국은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땄던
예.
전도 양양했던 홍명보 감독을 결국은 부러뜨리고 말았잖아요.
음.
그렇다면 지금 신태용 감독이 젊은 감독으로서 앞으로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 기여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러면 신태용 감독에게 지금 월드컵 본선에 가서
예. 예. 예.
어떠한 결과가 올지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하고 예단할 수 있는데 지금 협회에서 하고 있는 그 행정적인 어떤 처리들, 그다음에 히딩크 감독 부분에 대해서 거짓말하고 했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홍명보 감독이 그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 모든 책임을 혼자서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독박을 썼을 때 그 책임에 대한 그 뒤에 숨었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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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지금 한국 축구 대표팀에 대해서 걱정을 크게 합니다.
자, 예. 잘 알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그 상황이 됐는데 이것은 곧 축구, 제가 산업이라는 얘기를 자꾸만 하는데요.
네.
이천십삼 년도에 정몽규 회장이 대한축구협회장 될 때 축구협회가 축구의 상업적 가치를 앞세워서 한 천억이 넘는, 천백억 가까이 되는 그런 매출을 올렸었는데요.
네. 예.
어, 지금 최근 들어서는 한국 그, 어, 축구협회, 그러니까 대한축구협회가 매출이 천억 미만, 칠팔백억대로 지금 떨어졌고요.
어.
지금 연 이 년 지금 적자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어, 각 구단들도 투자를 하질 않지만, 어, 대한축구협회가 적자로 전환되면서 이 축구 어떻게 보면 산업은 이것은 지금 현재도 지금 위기라고 지금 난리인데요.
예.
삼 년 뒤, 오 년 뒤는 더 심하게 되겠죠.
어.
어, 그러니까 이 축구 행정에 대한 비판적인 목소리가 굉장히, 어, 커질 수밖에 없고, 어, 이런 시각에서 이제 히딩크가 많이 오게 되면 아마도 히딩크 효과 때문에 시청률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예.
그리고 축구협회의 상업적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스폰서가 최근 몇 년 동안 십, 열네 개의 스폰서가 열한 개로, 그 다음에 아홉 개로 이렇게 줄어들고 있거든요.
아. 예.
히딩크가 오게 되면 시청률이 상승과 더불어서 월드컵,
정말 스웨덴전에서는 저희가 그렇게 쉽게 어, 상대 공격수한테 제압당하지, 제압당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겨야지 저희 팀의 또 분위기가 많이 올라갈 거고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승리에 어, 의미를 둬야
근데요, 그러면은 이게 뭐, 이 신태용 감독의 어떤 그런 문제보다는 더 큰 이게 구조적인 문제로 접근을 해야겠군요. 그러니까 이게 감독 바뀐다고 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어, 그렇죠.
그죠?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은 신태용 감독이 상당히 지금 비판의 중심에 있는데, 어, 지금 한 선수를 만드는데 나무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네.
씨를 뿌려서, 예, 나무가 이제 성장을 해서 큰 나무로 이제 성장하는 데는 일정한 시간이 이제 필요한데, 한국 K리그는, 어, 지금 오래전부터 켜켜이 지금 쌓였던 그 부정적인 부분들이 결국은 대표팀 경기력에, 어, 어떻게 보면 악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판의 시각이 국민들이 정확하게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최근 들어서 물론 대표팀의 경기력에 대한 문제를, 어, 지적함에 있어서, 어, 그 감독이라든가 또 기술위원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에 대한 비판적 시각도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높습니다만, 이제 축구협회에 대한 불만 수위도 굉장히 높아지는 것도 바로, 어, 그런 현상으로 저는.
큰 의미를 두고 있진 않아요. 앞으로에 대해서 너무 순하게 볼을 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고 있진 않아요. 앞으로에 대해서 너무 순하게 볼을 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다들 보셔도 알겠지만 굉장히 어, 많이 힘들었고 그 상상 그 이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상대 팀들과 부딪히면서 많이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을 텐데 어, 한국이 조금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몸싸움을 하면서 이겨내고 그런 부분이 좀 부족했던 것 같은데 어, 이런 훈련을 통해서 상대를 좀 이길 수 있는 그런 퍼센티지를 많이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물세 명이 확정이 되고 나서 어, 수비적인 미팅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팀적으로도 그렇고 수비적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데 또 그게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희가 많은 대화를 통해서 네, 잘 나가, 잘 갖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부담되기도 하지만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즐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을 즐기지 못하면 어, 좀 창피도 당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쓰리백이든 포백이든 저희가 그 상황에 맞게 그 또 상대팀들에 맞게 뭐 감독님이 결정을 하신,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많은 대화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훈련 때도 그렇지만 훈련 전에 미팅할 때도 그렇지만 좀 더 공격수들한테 엄격하게 어, 하자고 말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어, 저희가 했던 그런 경기들을 보면 비난이 따를 수밖에 없었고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물론 책임감도 느끼고 있지만 어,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월드컵이기 때문에 그 월드컵을 통해서 좀 반전을 일으키고 싶습니다. 뭐 일단 간격이 굉장히 멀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간격 부분을 조금 좁히고 상대가 볼을 잡았을 때 저희가 두세 명이 갈 수 있는 그런 간격을 좀 유지한다면 어, 그래도 조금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큰 의미를 두고 있진 않아요. 앞으로에 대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뭐 동기부여가 되고 그런 건 없지만 분명한 건 이제 스웨덴전 그리고 멕시코전, 독일전 정말 그 세 경기를 어, 제 인생을 걸고 몸을 던져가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부분을 제일 중요시하게 여기고 있어요. 지금 저희 서- 수비수들도 그렇고 운동할 때도 그렇지만 상대 공격수들을 좀 짜증나게 해야 되고 그 선수들한테 조금 뭔가 아, 우리가 이 정도다라는 그런 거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너무 순하게 볼을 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볼리비안전도 그렇지만 세네갈전도 그렇지만.
해석을 합니다.
어. 근데요, 그, 제가 이거 여쭤본 게, 사실 그, 지금 뭐 히딩크 감독을 원하는 축구 팬들도 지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히딩크 감독이 원하면 복귀할 수 있다.
네.
지금 뭐 이런 언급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게 감, 그렇다면 뭐 히딩크 감독이 와도 뾰족한 수는 없지 않을까 해서 여쭤본 거였거든요.
음, 사실은 히딩크 감독이 오면 우리가 이제 스왓 기법을 갖고도 이렇게 또 분석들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아, 사실은 히딩크 감독이 오면 저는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것이 많다고 저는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첫째는 한국 축구 대표팀이 이번 유럽 평가전 두 경기를 했는데요.
아하, 예. 예. 예.
모로코 경기 때 시청률이 정말 부끄러운 거거든요. 육 퍼센트밖에 안 나왔습니다. 어, 그 프라임 타임에, 타임에 어, 열 시 반에 중계를 했는데 어, 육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는 것은 축구가 그만큼 상업적 가치가 떨어졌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예.
그 다음에 러시아와 경기 때도 십 퍼센트밖에 나오질 않았어요.
아, 아,
제가 한참 중계방송 해설자로 활동할 때요.
예.
그 월드컵 중계방송을 하게 되면 사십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시청률이 높아졌었어요.
그렇죠. 어디 가든 그거 틀어놓고 있었죠.
어, 그럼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한 자리 숫자로 떨어지는 이런